올여름은 더위가 예년보다 빠르게 심해지면서 하루 최고, 최저기온 모두 역대 최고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위의 기세가 갈수록 더 심해지면서 주말인 내일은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팔 도까지 오르며 절정에 달할 전망입니다. 김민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예년보다 빠른 속도로 기세를 올린 올여름 더위. 밤낮 없는 무더위가 이어지더니 낮 기온은 물론 밤 기온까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여름이 시작된 뒤 오십이 일 동안 하루 최고 기온 평균은 이십구 점 사 도, 밤 최저 기온 평균은 이십 점 육 도로 모두 관측 이래 가장 높았습니다. 같은 기간으로 놓고 보면 과거 가장 더웠던 천구백구십사 년과 이천십팔 년보다도 더 뜨거운 셈입니다. 폭염과 열대야가 나타난 날도 천구백구십사 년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많았고 더위 확산 속도는 이천십팔 년을 앞질렀습니다. 문제는 더위가 수그러들지 않고 오히려 더욱 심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칠월의 중순을 지나면서 더위의 본격화가 되는 팔월로 접어들게 되는 그 상황인데요. 지금까지의 기온 현황이 어, 역대급에 이르는 그런 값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기 중하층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상층에는 티베트 고기압이 덮으면서 마치 두꺼운 이불을 겹겹이 덮은 듯한 더위에 갇혀 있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뜨거운 햇살까지 더해져 한층 심해질 걸로 보입니다. 여기에 먼 남쪽 해상에 있는 태풍과 북태평양 고기압 사이에서 남동풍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주말까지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기온이 크게 오를 걸로 보입니다. 기상청은 서울 낮 기온이 내일은 삼십칠 도, 모레는 삼십팔 도까지 오를 걸로 내다봤습니다. 역대 최고 기온을 기록했던 이천십팔 년에 삼십구 점 일 도에 근접하거나 이를 넘어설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이십사 일 날보다 이십오 일, 이십육 일이 어, 더 높아지면서 서울 관측소의 삼십팔 도, 일부 다른 지역에서는 이것보다 더 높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폭염이 갈수록 심해지는 가운데 제주도는 먼 남쪽 태풍의 영향과 대조기가 겹치며 높은 파도가 예상돼 해안가 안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대비가 필요합니다. YTN 김민경입니다.